샬롬, 오늘은 8월 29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보내시고 한 주를 잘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통독할 말씀은 스가랴 6장에서 9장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로서 열방을 심판하시고 그분의 종을 통해 평화를 이루실 약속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네 병거의 환상을 통해 온 땅을 다스리시며 모든 나라를 심판하심을 보이시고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왕과 제사장의 직분을 겸하는 싹의 예언을 주십니다. 또한 시온으로 돌아오셔서 진리와 평강으로 다스리실 것을 약속하시며 겸손한 왕이 나귀를 타고 오셔서 열방에 평화를 전하실 메시아의 모습을 예언하십니다. 이 말씀은 역사의 시작과 끝이 하나님의 손에 있으며 겸손과 평화로 오시는 메시아 안에서 참된 구원과 소망이 완성됨을 선포합니다. 오늘은 이러한 말씀 가운데 스가랴 9장 9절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가랴 9장 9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통독하는 말씀 중 스가랴 9장은 장차 오실 메시아에 대한 놀라운 예언이 담겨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묵상의 말씀인 9절은 장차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것을 예언한 말씀으로 이 말씀은 복음서를 통해 그대로 성취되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사실 세상의 왕들은 화려한 말과 군대를 이끌고 나타납니다. 그러나 우리의 왕 되신 예수님은 겸손히 나귀 새끼를 타고 오셨습니다. 그분은 세상의 힘과 권세가 아니라 십자가의 사랑과 구원으로 다스리시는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세상적인 기준으로 왕을 기대합니다. 힘있고 능력있고 모든 것을 단번에 바꾸어줄 존재 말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의 왕은 겸손히 오셔서 구원하시며 공의로 다스리시는 분이라고요. 그리고 이러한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의 삶의 왕으로 오십니다. 겉으로는 연약해 보이지만 그분의 통치는 영원하며 그분의 십자가 사랑은 세상의 어떤 힘보다 강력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이 질문을 마음에 품으시길 바랍니다. 나는 누구를 나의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고 있는가 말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성공과 힘이 아닌 십자가로 우리를 구원하신 겸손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 오늘 하루도 겸손히 우리 가운데 임하시는 예수님을 참된 왕으로 모시고 살아감으로 그분께서 부어주시는 구원과 평강으로 충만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왕 되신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며 우리를 도우시며 구원하시고 평강을 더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세상의 왕은 자기의 힘과 권력을 자랑하지만 우리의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은 겸손히 우리를 섬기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게 그 왕을 모시는 우리의 삶 역시도 그분을 닮아 늘 겸손하게 또한 많은 이들에게 선을 행하며 그들에게 생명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신 그 은혜를 우리가 늘 기억하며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고 세상을 부러워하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으로 인하여서 기뻐하고 만족하며 겸손의 왕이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한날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